고객님, 저 마이크 좀 더 찾으세요. 저 의자 여기.
뭐예요? 아니 뭐 하는데?
오늘 해주셔야 될 콘텐츠가 있어요.
아니 그거 뭔데? 뭐 구도가 지금 이게 맞아요? 뭐 찍는 건데요?
저희 고객님들 중에 아이 키우시는 분들이 많아서 육아하는 분들을 위한 꿀템들을 추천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육아하는 분들을 위한 꿀템들을 추천해달라. 제가요?
네.
그거랑 지금 뭐 이렇게 찍는 그거랑 뭔 상관이에요?
이렇게 찍고 싶었어요.
아 그냥
네, 일단 타세요.
왜? 뭘 왜 이렇게 뭐 기분 안 좋아요? 아니 뭐 말을 해주든지 대충 뭘 찍는다고 이렇게 뭐 갑자기 하면 어떡해. 저희 벤딕트에 육아하시는 우리 아이 키우시는 육아맘, 육아파파들이 아이 키울 때 이제 차에서 쓸 수 있는 차량용품 좀 뭐 추천해주세요 라는 분들이 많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또 나름 벤딕트의 이 전속 쇼호스트로서, 예? 벤딕트의 얼굴로서, 벤딕트의 요정으로서, 벤딕트의 귀염둥이로서, 벤딕트의 간판으로서, 벤딕트의 아이콘으로서, 벤딕트의 메인으로서 소개를 헛소리 그만하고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께서 아이 딱 낳으시고 나서 차 이동하실 때 가장 먼저 쓰는 게 뭐예요? 요거 카시트. 이렇게 카시트 딱 놓고 나서 기본적으로 얘가 무게가 좀 나가요. 근데 여기에 이제 나중에 아이까지 딱 얹으면 그 무게가 더 하중되겠죠. 이게 순정 시트에 카시트 그냥 두면 훼손이 조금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일단 그게 첫 번째 문제. 뭐 두 번째로는 또 차에서 막 우리 애기들 뭐 먹이기도 하고 하다 보면 부스러기 흘리고 음료수 같은 거 흘릴 텐데 순정 시트 다 오염되고 막 변색 띄고 그럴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저희 벤딕트에서 보통 이 카시트 활용하시는 분들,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게 있습니다. 바로 카시트 보호 매트! 요! 더 이상 여러분의 순정 시트 훼손되게, 찍히게, 오염되게 놔두지 마세요. 브라운도 있고 블랙도 있으니까 고객님들 취향에 맞춰서 가져가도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어떻게 쓰는지 바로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장착할 때는 이렇게 둘러서 먼저 허리 밴드부터 쭉 씌워주시고 그 다음에 헤드레스트 쪽에 그냥 이렇게 걸어주세요. 그리고 끝쪽에 이렇게 고리 보이시죠? 얘 그냥 엉덩이 쪽으로 쑥 넣어주면 끝입니다. 자, 넣어서 세로로 똑 이렇게 세워주면 끝이에요. 설치 끝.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카시트 보호 매트 장착하시면 끝입니다.
자, 이렇게 카시트 보호 매트를 깔고 카시트를 올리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하중이 다시 밑으로 쭉쭉 몰리고 찍히더라도 도톰한 두께감과 패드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얘가 쭉 막아주겠죠. 나중에 한 3, 4년 정도 타다가 다시 중고로 팔잖아요, 차를. 그럴 때 이 시트가 찍혀 있거나 막 찢어져 있거나 스크래치가 많으면 감가 때려 맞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카시트 보호 매트를 이런 식으로 딱 씌워가지고 순정 시트 일단은 기본적으로 풀 커버 형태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요거 하나 있으면 진짜 편하고 일단 부모님들이 진짜 많이 안심합니다. 우리 아이 피부가 좀 예민하다 이런 분들 계시죠? 안전벨트 같은 거 딱 했는데 목 쓸리고 뻘겋게 되고 이런 분들도 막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벤딕트가 또 안전벨트 커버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장 심플하고 깔끔한 블랙부터 시작해서 sand beige, cotton beige, saddle brown과 toffee brown, 우리 아이들과 나의 소중한 피부를 위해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벨트를 이렇게 쭉 잡아당겨서 벨트 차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성인이니까 앉은 키가 그래도 조금 있잖아요. 특히나 이 아이 키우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이유가, 아이들은 어때요? 앉은 키가 낮죠? 자, 아이들은 앉은 키가 이 정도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어때요? 벨트가 계속 목에 걸리죠? 이렇게 안전벨트 커버 하나만 씌워주셔도 느낌이 달라요. 이렇게 부드러우면서도 안전한 인조가죽 시험 성적서를 통과한 벨트 커버 하나 딱 씌워주시면 이게 실제로 진짜 부들부들, 진짜 부드러워요. 이렇게 씌워주면 목 쪽 그리고 뭐 가슴 라인 이렇게 자유자재 왔다 갔다 되니까 보호가 될 수 있을 것 같다. 아, 졸려. 자, 이제 아이들이 슬슬 크면서 짐이 좀 더 많아집니다. 차 안에서 막 아이들이 막 먹기도 하고 뭐 닦아줘야 되는 물티슈 필요하고 막 각종 장난감에다가 휴대폰 보는 아이들도 있고 막 그렇게 짐이 좀 많아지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포켓지니 수납함, 실용성 그리고 가성비 끝판왕. 요건 진짜 추천드립니다. 얘는 헤드레스트 쪽에 그냥 걸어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둘러가지고 밴드 형태이기 때문에 끼워주시면 끝입니다. 설치가 진짜 간단하죠? 보통 이제 육아하시는 분들이 물티슈 같은 건 거의 필수잖아요. 그런 거 여기 그냥 통째로 이런 식으로 끼워 두셔도 되고, 뭐 휴대폰 같은 거 그냥 이렇게 두셔도 되고요. 안쪽에 수납함이 진짜 여유롭거든요. 여기 뭐 장난감 같은 거 넣어도 되고, 일단 기본적으로 3개의 수납함이 있습니다. 분할되어 있어서 여기 물티슈 하나, 가운데 뭐 장난감 놓고 오른쪽에 휴대폰 놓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통으로 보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가운데에 요거 통이 있거든요. 요거 그냥 빼가지고 통째로 그냥 이런 식으로 보관하셔도 돼요. 그래서 보통 뭐 아이 키우시는 분들한테도 진짜 좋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그냥 뒤쪽에 이렇게 걸어두면 손님들 탔을 때 요긴하게 좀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얘 진짜 짱짱하고 그 기본적인 생활 방수까지도 다 돼가지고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보통 뭐 육아하시는 분들이 추천해 주세요라고 하시면 보통 저는 요것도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이에요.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애들이 이제 조금씩 더 크면서 차 안에서 막 유튜브 보여달라 하고 휴대폰 계속 만지고 그런 분들 계시죠. 어른들도 똑같아요. 어른들도 차 안에서 휴대폰 만지면 보통 이렇게 보잖아요. 목 각도 보이죠? 거북목에 허리 굽고 헤드레스트 거치대 하나 있으면 일단 기본적으로 영상 편하게 볼 수 있겠죠? 벤딕트 마지막 추천템 이거 보여드릴게요. 헤드레스트 거치대 같은 경우에는 얘도 설치하는 방법은 진짜 간단하거든요. 앞쪽에 이 헤드레스트를 활용할 수 있다는 거, 이게 진짜 실용적인 거잖아요. 이렇게 꽂아가지고 앞쪽에 사이즈 맞춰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기본적으로 거치대가 이렇게 뿅 하고 나와요. 자, 지금부터 영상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죠? 허리를 뒤에 딱 붙이고 그냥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각도 자체가 나오죠? 이런 식으로 바로, 오, 근데 이거 뭐야? 오, 이거 뭐야? 콘텐츠 이거 뭐야? 재밌겠는데? 구독과 좋아요. 만약에 좀 더 가까이서 보고 싶다. 그럴 때는 앞쪽으로 쭉 당겨가지고 여기 볼트 같은 거 조금 더 디테일하게 쪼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보는 거야. 우와, 재밌다. 자, 근데 여기서 세로로 보고 싶다. 돌리면 돼요. 각도 조절 가능합니다. 만약에 보다가 옆에 있는 친구가 같이 보고 싶대. 이렇게 돌려주면 돼. 너도 같이 볼래? 이렇게. 그리고 360도 돌아가는 볼 헤드 자유자재 기깔나죠? 그리고 만약에 밑으로 보고 싶다. 쭉 내려가지고 슉 요렇게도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내려가지고 각도 조절까지 가능하니까 뒷자리에 타고 있는 아이들, 특히나 이제 뭐 명절 때 멀리 떠나야 되잖아요. 아이들 뒤에 태우면 지루하다고 난리 납니다. 뭐 엄마 뭐 쉬마려, 나 뭐 보여줘, 뭐 틀어줘 하는데 헤드레스트 딱 하나 거치해가지고 우리 아이들 거북목 안 되게, 허리 안 굽어지게 이런 식으로 그냥 보여주면 되는 거죠. 어른들도 똑같아요. 그냥 뒤에 만약에 손님들 많이 태우신다, 이런 거 하나 설치하시거나 뭐 여행 가실 때 하나 딱 끼워가지고 볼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보통 육아하시는 분들이 선물했을 때 가장 만족도가 높은 것 중에 하나가 요거 헤드레스트 거치대. 진짜로 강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육아하는 육아맘들, 육아파파들을 위한 벤딕트 꿀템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전국에 계신 육아하는 우리 부모님들 진심으로 존경, 리스펙합니다. 힘내세요. 엄마 아빠 사랑해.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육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템들을 소개해드렸으니까 다음에 또 뭐 다양한 대상들이라던가 상황에 맞게 저희 벤딕트에 숨겨져 있는 보석 같은 차량용품들 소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벤딕트의 요정, 벤딕트의 아니 나 말 안 끝났다고, 인사 안 끝났다고.